띠링.
방사포 났어. 나 띠링.
피하고.
폭격.
야.
광고 저주.
저주나. 음. 역류 빵상.
항상 역류.
사마우대. 반 모이고.
심판. 나 저주.
폭주.
폭주.
저주 빵수기.
폭격.
겨, 어.
음, 풍기랑 다 올라왔다.
심판, 빵구, 모여.
상.
이쪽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정신줄 빵상.
정신주의 빵상. 폭격 나온다. 이쪽으로 폭격이야. 피하고.
나 저주.
스킬 좀 참아. 지금 스킬 돌리고.
빵상 역류.
역류, 빵상, 충에 털고 붙어야 돼.
나 저주로 안 보여.
심판, 일로, 일로, 중앙, 중앙, 중앙.
심판.
오케이. 고. 저주 빵구. 정신주의 빵자.
폭격.
격.
오, 쉣. 저주 빵상.
뭉축기. 역류 나와.
역류
아, 나야.
빵점이,
빵점.
나, 어.
아, 빵점이 빠지고, 우리 일단 살짝 뒤로. 빠져, 아예 빠져.
나 바로 쓴다, 중에 그냥.
아, 심판 나와. 비오진조, 비오진조.
살짝 왼쪽. 분명.
공명, 막음, 막음 쓰고.
어.
아씨. 됐어, 됐어, 됐어. 버텼어.
나 저주.
오케이. 나도 저주야.
이거 다음 거에는 주보 쓰자.
어. 나 안 보여서 스킬 불러줘야 돼.
아, 아. 건충. 정신집에 빵자. 빵자 쪽으로 폭격.
와, 씨발. 나 떨어졌어. 아.
어, 빨리, 빨리 가. 저주 누군지 못 봤다.
나야, 나.
어. 역류 나 털고 올게.
심판 나올 거야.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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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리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오케이. 나이스.
신속 주세요. 어, 나 충은 뭐야?
나 튕겼다. 아우, 씨, 맞아. 됐다, 됐다.
아니야, 아니야. 지금, 지금, 아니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아니야, 아니야.
저주 빵점이.
아니.
아, 그래?
어글 쳤어.
정신지배 빵상.
어, 왜, 뭐야?
집중해봐.
폭격, 폭격 피하고.
어,
상치 먹고.
나 상치 썼어 그냥. 다음에 정원해줘야 돼.
저주 빵상이. 기운.
음,
주보 준비해. 아, 위에지? 아, 그럼 차단 준비해요.
아니야.
좀 이따가. 빵상이 역류.
양호 성사. 응.
털고 오고. 붙어. 차단 줘. 뭐야. 공명 들어와.
나 마금 떼었어 그냥.
아, 물약 먹고.
비오준 오나?
비유진 안, 어, 씨, 아, 맨날 기분이.
비오진 올 거야. 좀 이따가. 아, 예, 일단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 일단 집중해봐. 폭격.
비유진 십오 초 때 이제 비유진 돼요.
중앙 쪽으로 쉐레임. 네, 좀 이따가 쓸 거예요. 지금 아니. 정신지배 빵점이 그쪽으로 폭격. 폭격. 저주 나. 나 이거 피하고 풀게.
음.
피해, 일단 피해. 스킬 쓰지 말고. 역류 빵점.
어, 나 잠깐만 미안.
응?
맞다. 다시 충 쓸게 그냥.
충했어. 그냥 모여.
내가 내가 뺄게. 내가 내가 빼. 심판 내가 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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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고. 띠링. 이거 띠링 지금 많이 깔려. 피해. 스킬 쓰지 마.
저주 빵상. 정신지배 빵상.
폭격 쓴다, 글로.
어?
상치 썼어.
아.
저주 빵자.
뭉축기.
기운.
역류 나와. 빵자 역류.
음.
털고 붙으면 비오진. 빨리 털 수 없어. 그래서 비오진 줘.
아, 위야 위 위야
심판 위에, 심판
위에다.
위.
위에, 심판 위에.
어, 천천히 그러면은. 공명 때, 공명 끝나갈 때 비오진 줘.
네.
나 그냥 비야 먹을게. 힐 주지 마.
지금, 지금, 지금.
해요. 했어요.
네, 피하고. 저주 빵상.
오, 떨어졌다. 아씨, 떨어졌어.
에? 아, 괜찮아, 괜찮아.
떨어졌어요, 떨어졌어요.
할 거 다 했어.
비유진 올렸어.
네, 다 했어.
폭격.
피하고. 찌링.
찌링.
건축.
건충. 정신지배 빵상.
그쪽으로 폭격이다.
그럼 끝났다.
응.
저주 빵점.
아, 저주 바로 풀고 올게.
바닥 피하고 많이 깔렸어. 역류 빵상. 털고 붙어 심판이야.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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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심판 빵자.
야, 힐 주지 마. 나 알아서 채울게.
아 씨발 떨어졌어. 아, 나 또 죽었어. 해.
저주 위에. 정신지배 위에.
야, 잠깐만. 나 누워 있어야겠다.
폭격. 저주 빵자.
라면, 라면. 나 먹어야 돼.
라,
라면 먹었다, 나.
난 먹, 나도 먹었어.
라면 먹어, 라면 먹어. 라,
기우.
역류, 역류, 빵수 위에야.
오케이.
오케이.
투.
어휴.
빵승님은 또 명예의 전당에 빠지셨다.
<laughs>
나는 어쩔 수 없었어.